십육 강이죠. 로그 방정식과 로그 부등식 보충 문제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자, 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 하는 문제예요. 로그 방정식이나 부등식에서 제일 먼저 유의할 게 뭐라고 그랬죠? 밑진수 조건을 확인하고 들어가라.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죠. 일단 이게 로그로서 존재 의미를 가지려면 밑은 됐고요. 이 진수가 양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x가 양이어야 한다. 이걸 주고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 동시에 또 이게 로그로서의 존재 의미를 가지려면, 그죠? 밑은 됐습니다. 팔 됐고요. 일이 아닌 양수니까 됐고, 자, 이게 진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로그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커야 되는 거죠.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x의 범위부터 구해놓고 문제를 출발해야 돼요. 그러면 요거 풀어볼까요? 로그 이 엑스죠? 그래서 로그 이 엑스가 삼보다 크다 이렇게 되고요. 요건 로그 이 엑스 이렇게 되고요. 로그 이, 자, 밑통일을 시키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밑이 일보다 크니까 x는 팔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됐죠? 요거와 요거의 동시범위. 자, x는 영보다 크다. 그죠? 그 다음에 x는 팔보다 크다. 동시범위. 자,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 x는 팔보다 커야 된다 라는, 자, 이 부등식이 존재 의미를 가지려면 일단 x는 영, 팔보다 커야 된다라는 것을 꼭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로그 부등식을 풀기 시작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밑진수 조건부터 확인하고 가라. 자, 이제 이건 밑통일이 가능한 경우가 되겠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제 부등식 풀면 돼요. 이건 로그 팔이고요. 그 다음 진수가 로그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고요. 자, 팔로 통일하겠습니다. 그럼 이건 팔, 그죠? 팔, 삼분의 이 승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자, 요거를 한번 처리해 볼까요? 요거 처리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면 팔은 이의 삼승이니까요. 이의 삼승에 삼분의 이 승 이렇게 돼서 지수법칙 쓰면 요거랑 요거랑 곱하잖아요. 이의 제곱이 돼서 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녀석이 사라는 뜻이죠. 그런데 밑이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죠. 그래서 진수끼리 떼어내는 거예요. 로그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것이 사보다 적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
다시 가면 로그 이엑스가 칠보다 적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요. 밑통일이 가능한 경우죠. 로그 이엑스 이렇게 되고 로그 이, 이의 칠 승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일보다 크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그대로죠. 그래서 x는 이의 칠 승보다 적거나 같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의 칠 승 얼마인지 아시죠? 이의 칠 승은 백이십팔이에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여러분 x는 백이십팔보다 적거나 같다. 요게 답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요거와 요거의 무슨 범위? 공통 범위를 구해줘야 되죠. 그래서 x는 백이십팔보다 적거나 같다. 그죠? 동시에 x는 팔보다 커야 된다. 자, 이렇게 되니까 구하고자 하는 자, 답은 이렇게 되네요. x는 백이십팔, 그죠? 팔 이런 사이인데 여긴 등호가 붙죠. 자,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여기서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등호가 여기는 있고 이건 없죠. 그랬을 때는 이거에서 이거 그냥 빼면 된다라고 그랬어요. 몇 개죠? 백이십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백이십 개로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로그 방정식과 부등식을 풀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일, 밑진수 조건부터 확인하고 풀기 시작하라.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중요한 문제를 또 마무리합니다. 두 번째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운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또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죠. 자, 로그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 그랬어요. x equal 알파, x equal 베타 이렇게 근이란 얘기죠. 자, 방정식이나 부등식을 풀 때 범위를 묻는 문제든 아니든 간에 제일 먼저 유의할 것은 로그 방정식, 부등식 풀 때 밑진수 조건 확인하고 들어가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밑이 일이 아닌 양수 충족이 됐고요. 그래서 진수가 양이어야 한다 하고, 자, 우리가 조건을 써보자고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되고, 뭐 x는 영보다 크다 여기서 중복됐기 때문에 안 써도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양변에 십을 곱해주면 이것도 x는 영보다 크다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밑진수 조건을 확인한 결과 x는 영보다 커야 된다. 자, x가 영보다 크다는 전제하에 요 로그 방정식의 의미를 갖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알파도 양수고 베타도 양이란 뜻이겠죠. 이 두 양근 알파 베타의 곱을 구하라 그런 뜻이에요.
어쨌든 간에 범위를 묻든 안 묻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로그 방정식 부등식 풀 때 제일 먼저 유의할 것은 밑진수 조건부터 확인하고 들어가라. 또 한 번 강조를 합니다. 자, 이건 치환해서 풀면 되겠죠? 이제 풀기 시작하겠습니다. 로그 이엑스, 요거는 로그 이엑스 마이너스 로그 이의 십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 마이너스 팔 이퀄 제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로그 이엑스를 t로 치환하는 거예요. 수학에서 치환을 하면 변역에 유의해야 되는데 이 t는 실수 값을 다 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실수 굳이 쓸 필요 없죠. 자, 한번 볼까요? 로그 이엑스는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증가함수죠. 그래서 로그 이엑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 x가 양. 자, 양인 범위에서 로그 값은 실수 전체의 값을 갖기 때문에 굳이 t는 실수 이렇게 쓸 필요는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 t로 치환했으니까 자, 지우고 이게 t고 t고 자, t 그 다음 t 마이너스 로그 이의 십 그 다음 마이너스 t 마이너스 팔 이퀄 제로 이렇게 되죠. 그러면 t 제곱 마이너스 요거랑 요거랑 하면 어떻게 될까요? 로그 이의 십 플러스 일 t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팔 이퀄 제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자, 여러분 x equal 알파, x equal 베타 이렇게 근이란 뜻이니까 양변에 밑이 이인 로그를 잡아도 등호에 영향이 없거든요. 한번 잡아보세요. 이렇게 잡아보면 이게 뭡니까? t란 뜻 아니에요? 그러니까 t는 뭐란 얘기냐면 로그 이 알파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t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t는 로그 이 베타다 그런 뜻이에요. 다시 얘기하면 이 등식을 만족하는 t, t에 관한 이차 방정식의 근이 로그 이 알파, 로그 이 베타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알파 베타의 곱만 알면 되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만 알면 되겠죠? 그래서 로그 이 알파, 로그 이 베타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면 부호 바꿔서 로그 이의 십 플러스 일이 될 거예요. 부호 바뀌죠. 이와 같이 된다고 할 수 있죠. 마무리하겠습니다. 로그 이 알파 베타가 되고요. 요거는 로그 이의 십 한 번 더 고칠까요? 로그 이의 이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로그 이의 십 곱하기 이는 이십이잖아요. 그래서 알파 베타 곱은 얼마죠? 이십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다. 그런 뜻이죠. 자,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로그 방정식이나 부등식을 풀 때는 범위를 묻든 안 묻든 간에 습관을 들여라. 밑과 진수 조건 확인을 하고요. 로그 방정식이나 부등식을 해결해야 되는데 요거는 치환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세 번째 문제를 건너가 볼까요?
이번 문제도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과 융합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로그 방정식이 나와 있고요. 정수 엑스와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정수라는 조건만 가지고도 벌써 아, 이게 부정방정식이나 또는 부족방정식일 거다 하고 예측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미지수는 두 개인데 식은 하나뿐이거든요. 그래서 식이 하나 부족하다. 자, 이런 걸 부정 또는 부족 방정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풀이 방법을 다 배웠고요. 만약에 이 부분이 약한 학생은 고일 과정 완벽하게 강의 올라가 있죠. 자, 클릭하셔서 여러분 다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방정식이나 부등식을 풀 때 제일 먼저 유의할 거 뭐라고 그랬죠? 밑진수 조건부터 확인하고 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밑은 지금 이로 다 충족이 됐습니다. 지금 밑은 다 이지 않습니까? 지금? 자, 요거 이, 이, 그죠? 이, 이. 그래서 밑은 일이 아닌 양수라 충족이 됐거든요. 진수가 양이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삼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다. 동시에 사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다. 그러면 자, 오 마이너스 이와이가 영보다 크다. 자, 그 다음에 육 마이너스 y가 영보다 크다. 이게 이제 자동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를 동시에 만족해 주는 건 x가 삼보다 적다예요. 요거 삼보다 적다, 사보다 적다, 동시범위 수직선 안 그렸습니다. 너무 쉬워서. 요거는 이분의 오보다 적다고 육보다 적다거든요. 동시범위는 여러분 이분의 오보다 적어야 되는 거죠. 자, 요런 범위에 존재를 해야, 자, 엑스와이가 이런 범위에 존재를 해야 이 등식의 의미를 갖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를 풀기 시작하겠습니다. 밑통일이 되는 경우죠. 자, 로그 방정식 요거는 삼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로그 이에 오 마이너스 이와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육 마이너스 y가 되는군요. 밑통일이 됐으니까 진수끼리 같다 하고서 풀어주시면 돼요. 삼 마이너스 x, 요거는 육 마이너스 y분의 오 마이너스 이와이가 되는 거죠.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등식 세우면 되죠. 삼 마이너스 x, 육 마이너스 y 거로 사 마이너스 x, 그죠? 그 다음에 오 마이너스 이와이가 되는 거예요. 계산해야 됩니다. 이렇게 배분을 해서 계산하면 십팔이 되고요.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엑스와이 이렇게 되고요. 같은 방법으로 요 계산하면 이십이죠. 그 다음 마이너스 오 엑스죠. 마이너스 팔 와이죠. 그 다음 플러스 이 엑스와이가 되는 거죠.
자, 이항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계산하면 엑스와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와이가 되는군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항해서 플러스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항하면 플러스 이 이퀄 제로가 됨을 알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이해 잘 되셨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미지수는 두 개인데 식은 하나뿐이에요. 조건 갖고 풀어야 되는 거예요. 정수 조건을 줬지 않았습니까? 이 정수 조건이 부족한 한 개의 방정식 역할을 한다. 고일 과정에서 다 배웠던 내용이죠. 자, 정수 조건이 나오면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 꼴 정수꼴로 바꿔서 푼다 하고, 자, 부정방식에서 다 설명했던 내용이죠. 그래서 그러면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 꼴 정수꼴로 바꾸기 위해서 요 엑스와이 나오죠? 요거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만듭니다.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오와이가 보일 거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일 해주면 플러스 x 보일 거예요. 요거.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가 쓸데없이 들어갔으니까 플러스 오, 그 다음에 원래 있었던 거 이 써주고, 자, 이제 끝났네요. 엑스 마이너스 y, y 플러스 일, 이것은 마이너스 칠 해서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 꼴 정수꼴로 바꿔졌네요. 근데 자, 정수에서 오 빼도 정수, 이거 정수죠. 정수에다가 이 정수 더한 거잖아요. 일 더한 거니까 이것도 정수예요. 정수 곱하기 정수여야 되거든요. 그러면 자, 우리는 아, 일 곱하기 마이너스 칠이나 자, 마이너스 칠 곱하기 일이나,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여러분? 마이너스 일 곱하기, 그죠? 칠이나 그 다음에 칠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나 이렇게 네 종류뿐일 거예요. 선생님, 이런 건 안 되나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칠 이런 거 안 되나요? 이렇게 해도 마이너스 칠 나오지 않나요? 이게 정수 아니잖아요. 이런 건 안 되는 거예요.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네 가지뿐입니다. 이거. 고일 과정에서도 많이 했지만. 그래서 말이죠. 하나하나 따져줘야 되겠죠? 그러면 자, 하나 따져보겠습니다. 처음에 거 따져보죠. 엑스 마이너스 오가 일, 그죠? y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칠인 경우죠. 그러면 x가 육이 나오거든요. 이거. 근데 답이 될 수가 없죠. x는 삼보다 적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선 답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y는 알아볼 필요도 없어요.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엑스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y 플러스 일이 일인 경우죠. 그러면 자, x는 마이너스 이, 여기서 x 마이너스 이 충족되고요. 그 다음에 y 영 충족이 됩니다. 그래서 요게 답이 될 수 있고요. 자, 이제 세 번째 거 확인해야 되죠. 엑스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 그 다음에 y 플러스 일이 칠인 경우죠.
근데 이거는 x가 벌써 사잖아요. 충족이 안 돼요. 삼보다 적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y는 알아볼 필요도 없어요. 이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해보면 되죠. 엑스 마이너스 오가 칠이죠. 그 다음에 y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x가 얼마가 되죠? 십이가 되기 때문에 x 삼보다 적어야 되기 때문에 충족이 되질 않습니다. 자, 확인해 본 결과 x는 마이너스 이, y는 영이 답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 원하는 값 계산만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십이가 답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십이가 되고 y 영 넣으면 영이니까 결과 십이로 답을 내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 부정방정식이 멋지게 또 로그 방정식에서 활용이 됐고 밑진수 조건 중요하다라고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로그 방정식 부등식에서 가장 많이 중요롭게 다루는 거, 밑진수 조건 확인부터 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좋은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시간에 마지막 문제를 살펴보고 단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 마지막 문제 로그 방정식에 관한 문제죠. 자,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했을 때 알파 베타 대소를 주면서 베타분의 알파의 값을 구하라 하는 문제예요. 로그 방정식이나 부등식을 풀 때 제일 먼저 유의할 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 밑과 진수 조건 확인하라고 그랬죠. 밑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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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아닌 양수라 충족이 됐고요. 진수가 양이어야 되는 거, 이건 양이고요. 진수가 양이어야 되니까 우리가 범위 구하라는 문제는 아니지만 x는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즉 알파와 베타는 영보다 큰 거예요. 그래서 이 조건뿐만 아니라 아, 알파 베타는 영보다 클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예측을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죠. 알파 베타의 범위 구하라는 문제는 아니에요. 베타분의 알파의 값을 내라고 그랬지만 습관을 꼭 들이시기 바랍니다. 방정식과 부등식 풀 때 제일 먼저 유의할 게 뭐라고요? 로그 및 진수 조건 확인을 꼭 하라. 로그 방정식 부등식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죠. 치환을 이용해야 되는데 이게 우리가 이제 벽을 만나네요. 하나는 로그 이엑스, 하나는 로그 삼엑스거든요. 그럼 하나를 t로 치환하면 또 하나를 s로 치환하면 변수가 자, 두 개로 너무 많아집니다. 그렇다고 변수 두 개인데 정수 조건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렇게 풀면 이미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벽을 만나게 되죠.
그래서 이 문제는 좋은 건데 우리 밑변환 공식에서 이거 배웠죠? 로그 에이비 허트게 가리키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 선생님이. 자, 로그 씨에이 이렇게 하면 이게 일이 된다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이렇게 지우면서 전부 증명하면서 보여드렸죠. 그 다음에 로그 에이비, 그죠? 로그 비씨, 그 다음에 로그 씨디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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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져서 요거는 로그 에이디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 부분 잘 모르겠어요 하는 사람은 밑변환 공식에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 이것도 변수를 하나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양변에 로그 이에 삼을 곱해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도 로그 이에 삼을 곱하고 그 다음에 우변에도 로그 이에 삼을 곱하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그러면 자, 좌변 한번 보실래요? 그러면 로그 이엑스는 그냥 놔두고 자, 이것을 여기다 곱해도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로그 이의 삼, 그죠? 로그 삼 엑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로그 이에 요거 곱해서 요 삼, 삼이 없어지죠? 그래서 로그 이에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지면서 요 삼, 삼이 없어지면서 로그 이엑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기할 필요 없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없어지잖아요. 로그 이엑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로그 이엑스, 로그 이엑스, 그 다음에 이것은 이거든요. 그 다음에 로그 이엑스로 멋지게 식이 변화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야, 멋있게 끝났네. 로그 이엑스를 t로 치환하면 자, t제곱이죠. t는 실수고요. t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 이퀄 제로가 되는 거예요. 치환하면 변형이 와라. 그런데 x는 양이니까 요 양의 값 한번 넣어보시면 t 그래프 그려보면 알겠지만 여러분 실수 전체의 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t 실수 뭐 쓸 필요 없죠. 그래서 여러분 치환하면 변형을 신경 써야 되는데 t는 실수 전체의 값을 가지니까 뭐 신경 안 써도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요거는 t, 그죠? t 인수분해 되고요. 이하고 이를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t는 실수니까 이도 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티 마이너스 일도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t 아까 뭘로 치환했죠? 로그 이엑스로 치환했거든요. 그래서 로그 이엑스가 이다 그랬으니까 x는 말이 필요 없죠. 사죠. 자, x는 이의 제곱 이렇게 바꿔도 되고 아니면 미통일 뭐 이렇게 해서 자, x는 사 이렇게 푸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직접 x는 이의 제곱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로그 이엑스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x는 이의 마이너스 일 승 되는 거 알죠? 직접 쓰겠습니다. 즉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알파와 베타가 이런 대소를 가졌거든요. 두 개 다 양수인 거 우리 확인 다 끝난 거고요. 어느 게 알파일까요? 이게 알파입니다. 그래서 알파가 사고요. 베타는 이분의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출제자 원한 것은 자, 베타분의 알파거든요. 그럼 알파는 사고요. 베타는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이죠. 요 번분수 계산하면 팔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 팔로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강 마지막 문제 또 멋진 문제 살펴봤습니다. 로그 방정식 부등식이 워낙 중요해서 보충 문제 푸는 시간 한 시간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칠 강도 역시 로그 방정식 부등식의 보충 문제를 푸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정식 부등식 다시 한번 정리하고 이번 십육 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정말 중요한 로그 방정식과 부등식의 보충 문제를 푸는 시간이었습니다. 십오 강에서 이미 이론은 다뤘죠. 문제도 일부 살펴봤지만, 자, 로그 방정식이나 부등식 같이 엮어서 공부한 이유는 풀이 방법이 유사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랬습니다. 자, 이 방정식 부등식에서 제일 먼저 유의할 것은요, 다 풀어놓고 틀리는 경우는 밑진수 조건 확인을 안 해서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꼭 시작하기 전에 로그 방정식이나 로그 부등식 밑진수 조건부터 확인을 하고서 출발해야 된다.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자, 밑통일이 가능한 경우가 있으면 밑통일 가능한 경우 간단히 진수끼리 같다고 풀면 되는데요. 부등식에서는, 부등식에서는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니까 이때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치환을 이용하는 경우, 그 다음에 양변에 로그 잡아서 푸는 경우 이렇게 갈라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부등식에서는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만 긴장해 주시면 돼요. 부등호 방향이 바뀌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로그 방정식 부등식의 해법에 대해서 워낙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자, 십칠 강은요.
로그 방정식 부등식 보충 문제를 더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십칠 강에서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면서 물러가겠습니다.